I can't get you out of my mind. It's like I feel it for the first time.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. I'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.
다이어리를 쓸 건데 이거는 오브젝트에서 산 daily 다이어리인가? 그거예요. 근데 색깔 진짜 예쁘죠? 좀 잘 산 것 같아. 여기 막 칸이 이렇게 뭐 적고 쫙 다 오늘 하루치. 진짜 근데 저 이거 맨날 다 차요. 할 말이 너무 많아요. 그쵸? <laughs> 할 말 너무 많은가? 다 적었고 저는 이제 정리하고 잘 거예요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 내일 만나요. 안녕. 아침이니까 그래놀라랑 요거트 먹을 거예요. 통이 너무 조금해서 강제로 조금밖에 못 먹네.
카메라에 안 담겨. 그래서 오늘 카메라를 사러 갑니다. <laughs> 오늘은 캐논 사고 집을 가는 중입니다. 캐논 언박싱 영상 집에서 찍어보도록 할게요. 짜란! 오늘은 제가 드디어 사고 싶었던 카메라를 사가지고 집에 와서 언박싱을 해볼 건데, 사실 아까 설명을 들으면서 좀 몇 개 개봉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좀 포장이 뜯겨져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거 파우치랑 그리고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그 SD카드 그거까지 해서 저 가격이 나온 거예요. 혹시나 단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것보다 <clears throat> 가격이 좀 얘는 치우고, 그래서 본품이 짜란! 안 보여. 이렇게 얘는 캐논 G7X 마크 3예요. 마크 3인지를 아는 방법은 여기 마이크, 외부 마이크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이 마크 2하고 다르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고 <clears throat> 그냥 조그마한 파우치고 진짜 딱 얘 들어갈 정도의 파우치예요. 일단 거 다 버려버리고 좀 까부로 돼 있어. 다 필요 없고 얘 분명히 뭐 스트랩이 있다 그러셨는데 스트랩이 없는데 어딨지? 뭐야? 근데 얘가 진짜 좋은 거는 그 핸드폰이랑 연동이 돼가지고 이거 있죠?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게 와이파이 연동인가? 그거 버튼이에요. 그래서 얘를 누르면 핸드폰이랑 저기 그게 돼가지고 원격으로 찍히기도 하고 원격으로 켜지고 사진도 보낼 수 있고 그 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그거는 제가 한 한 달 정도 사용해보고 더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는 걸로 할게요. 일단은 그렇게 해서 짜란 하고 이제 이걸로 찍은 영상 보여드릴게요.
Keep telling me it's alright. How could I be so blind? I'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. You're just my type. I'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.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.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.
안녕. 왜 이렇게 이거 뒤에 왜 이래. 안녕. 저는 저 빨간 조명이 싫어요. 사라졌네. <laughs> 생크림 얼그레이 케이크. 자어글. 맛있겠다. 물론 한번 이렇게 찍어보고 말아요. 뭐가 보이긴 하나? 호박 아니야, 가지를 볶는 게 아니라 이거 뭐라 하지? 구워. 굽습니다. 가지를 구워요. 짠! 뭐가 된 것 같긴 한데 비주얼이 왜 이렇게 별로지? 이렇게 썰어가지고 먹으면 돼요. 뭘 해 먹을 거냐면 이거 젤리랑 이것도 사왔다. <laughs> 너무 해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여기 그릇에다가 얘를 따요.
이게 500이니까 아마 다 들어가긴 할 텐데. 500인가? 너무 심심해가지고. 저는 지금 동영상을 1차 편집을 끝내고 이제 좀 잘 거예요. 내일 또 일어나서 할 거예요. 잘 자요. 굿나잇.